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기술 한번 분석을 해볼 거고요. 자, 최근 주가가 지속적으로 조정을 받는 모습이 나오다가 오늘 자, 20%대가 넘어가는 엄청난 급등이 나왔어요. 자, 수급도 죽어 있었는데 갑자기 확 살아났죠. 오늘만 하더라도 1,500억이 들어왔으니까요. 자, 일단 그래서 지금 결과적으로 보면은 60일 이평선 여기 주황색깔 라인을 살짝 깼지만 결국에는 21선, 11선, 5일선을 모두 돌려 세우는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종목의 추세가 이렇게 내려가다가 단번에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이제 오늘 올라간 것보다 앞으로 전고점을 넘어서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느냐 없느냐, 앞으로의 방향성이 결국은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일단 우리기술의 주가 왜 올라갔는지 간략하게 살펴볼 거고, 우리 주주분들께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또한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 오늘 주가가 급등 나왔던 이유는요, 30조 원 규모의 체코 원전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에요. 사실 어떻게 보면 재탕 뉴스가 나온 거거든요. 왜냐하면 체코 원전 수주에 대한 기대감은 6월에도 있었고 5월에도 있었고 4월에도 있었어요. 똑같은 재탕 이슈가 나왔지만 실제로 수주 가능성이 커지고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기술의 주가가 이전에 고점이었던 자리랑 다르게 충분한 조정을 받은 뒤였기 때문에 상승 탄력이 조금 더 좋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내용 간단하게 보시면, 자, 총 사업비 30조 원 규모로 체코에 신규 건설하는 원전에 대한 수주전 결과가 이달 중순경에 나옵니다. 자, 한수원이 프랑스 전력공사를 제치고 시공권을 따내며, 자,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이후 15년 만에 원전 수출에 성공할지 주목을 받고 있죠. 자, 업계에 따르면 발주처인 이 체코 전력공사가 한수원과 EDF의 입찰한 평가서를 지난달 14일 체코 정부에 제출했습니다. 자, 이는 발주처인 체코 전력공사가 심사를 마치고 체코 정부의 최종 검토 단계에 돌입했다는 뜻이에요. 자, 통상적으로 검토 결과 과정은 약 한 달이 걸리는 만큼 우선 협상 대상자는 이달 중순경에 발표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그래서 결국에는 중순경에 발표되는 최종 결과에 따라서 국내에 있는 원전 기업들의 희비도 엇갈릴 가능성이 큰데, 사실 프랑스보단 그래도 여러분들 한국이 더 가능성이 커요. 실제로 전문가들도 80% 이상 한국의 수주를 예상하고 있고요. 사실 저는 이 결과가 중요하기보다는 이 재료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 챕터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주식은 결국엔 기대감이에요. 기대감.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뭔가 기대할 만한 요소가 있어야지 우리도 매수를 할 거고, 이날이 되기 전까지 심리적으로 계속 매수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재료가 딱 터져봐요. 그 다음 게 없어요. 당연히 내려갈 수밖에 없다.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재료 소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체코 수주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 챕터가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데, 이 다음 챕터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오늘자 나온 중요한 이슈 한번 보시면, 자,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미국의 안보 강화 순방, 자, 원전 분야와 방산 분야의 협력도 기대할 수 있다. 자, 어떤 내용인지 볼게요, 여러분들. 현재 윤 대통령이 미국 워싱턴 DC에서 열리는 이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하기 위해서 8일 출국을 합니다. 자, 이번 순방에서는 최근에 군사적인 협력을 강화하고 있는 북한, 러시아에 대해서 강력한 메시지를 낼 예정이고요. 그 다음 이제 여기 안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워싱턴 DC에 도착하는 10일에는 뭐 체코, 스웨덴, 핀란드, 노르웨이를 포함해서 5개 이상의 나토 회원국이랑 릴레이, 양자회담을 열고 여러 가지 국제정세에 대해서 논의를 하면서 경제 분야의 협력 강화도 기대할 수 있다. 자, 방산, 그 다음에 원전, 인프라, 공급망. 한마디로 지금 이 회의를 통해서 추가적인 이슈가 생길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열린 거예요. 이는 한마디로 기대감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원전이라는 분야 자체가 사실 지금까지는 좀 안 좋았잖아요. 뭐 지난 정부에서는 탈원전 정책 때문에 뭐 한전이 큰 손해를 보기도 했었고, 지금 글로벌 트렌드를 보더라도 탈원전을 외치던 나라들 죄다 원전 도입하고 있어요. 왜냐? 실제로는 이게 원전이 되게 위험한 것처럼 보이지만 원전만큼 안전한 게 없거든요. 그리고 지금처럼 AI 산업이 성장을 하면서 전력에 대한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을 때 원전만한 대체 에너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면은 우리기술 같은 경우도 내려갈 만한 악재에 대한 이슈, 부정적인 내용보다는 사실 시간 투자를 해놓고 결과를 봤을 때는 지금보다 훨씬 더 올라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다만 그 과정에서도 그냥 매일같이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 올라갔으면 내려가고 올라갔으면 내려가고, 이게 재료가 나오는 시기에 맞춰서 등락을 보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지금은 나토 정상회담, 그 다음 체코 원전 수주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제가 볼 땐 최소한 전고점까지는 가요. 그냥 금액으로 보면 한 2750원 정도? 이 정도까지는 갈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를 추가로 돌파를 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수급이 지금보다 2배, 3배는 들어와야 돼요.
애매하게 오늘처럼 들어오죠, 여러분들. 윗꼬리 달고 그냥 빠집니다. 왜? 이때 물렸던 사람들 쭉 빠졌잖아요. 본전 주죠. 매도하고 나간다니까요. 그래서 이 악성 물량들을 받아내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만큼 수급이 들어오는지 체크해야 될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내일의 흐름이 중요한 게 보통 장대 양봉 이렇게 나오고 나서 그냥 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냥 가면 100% 윗꼬리입니다. 그냥 바로 가는 것보단 쉬어가는 모습. 자, 아래꼬리 달린 망치형 캔들 혹은 십자형 도지 캔들이 나오면서 오늘 만들었던 캔들의 종가를 지켜주는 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럼 금액으로 보면은 지금 오늘 종가 2340원이죠. 2340원 전후로 해서 이 정도 구간에서 그냥 눌림이 나오면서 마감을 하거나 아니면 윗꼬리가 달리더라도 길게 달리면서 전고점을 건드는 게 아니고요. 애매하게 한 요 정도만 달려야 돼요. 왜? 이런 윗꼬리 캔들은 여기 있는 물량들을 받아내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 세력들의 매물대 테스트, 매집을 하는 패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내일 하루 정도는 쉬어가는 게 가장 좋다. 그리고 쉬어가는 모습이 나와야지만 전고점을 넘어갈 만한 힘도 생기는 거고, 그 전에 악성 물량을 소화하는 패턴을 통해서 주가를 올릴 때 훨씬 더 자금을 덜 쓰고 세력들도 수월하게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 우리 기술이 바로 안 가고 좀 밀리거나 아니면 그냥 보합권에서 버틴다고 해서 우리가 실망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 지금부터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원전 같은 경우는 저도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만큼 우리기술 관련해서 꾸준하게 제가 영상도 찍어 드릴 거지만 우리 기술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종목들, 원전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 많잖아요. 테마주. 이런 종목들을 제가 소통방에다가 조금 공유를 할 거예요. 뭐 종목에 대한 정보도 올려드리고 기본적인 대응 방법도 좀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이 소통방 같은 경우 제가 간단히만 좀 설명을 드리면 지금 126분 정도 입장에 계시고 제가 지난주 7월 1일 날 만들었습니다. 자, 영상을 통한 분석의 한계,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는 걸 느끼고 이번에 소통방을 만들었는데요. 이 소통방 안에는 기본적으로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게 관종도 올려드리고 보유하고 있는 종목도 분석해드리고 실시간으로 시황도 올려드리면서 여러가지 정보를 제가 올릴 거예요. 대표적으로는 뭐 여러가지 종목들에 대한 기본적인 대응이나 분석이겠죠, 여러분들. 뭐 어떤 종목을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지, 이 종목에 대한 대응 방법은 어떤 게 있는지 들어오셔갖고 쭉 보면 알 거예요. 굉장히 많은 내용들을 제가 이 소통방 안에 공유하고 있고요. 또 제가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게 뭐냐면, 자, 우리가 주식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뭐예요, 여러분들? 수익 아닐까요? 수익. 우리 돈 벌려고 주식하잖아요. 그리고 이 수익 볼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뭐래요? 유튜브 찾아보고 네이버 기사 찾아보고 책 읽어보고 공부하잖아요. 공부. 이거를 제가 소통방 안에 들어오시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게끔 관심 종목을 올릴 거예요.
일단 지난주에 올렸던 종목들 볼게요, 여러분들. 고영, 우수 AMS, 바이넥스, 엑시콘, 그 다음에 한독. 자, 총 5종목을 올려드렸고 두 종목은 지금 보합권에 있습니다. 아직 진행 중에 있는 종목들이고, 이 밑에 있는 바이넥스랑 엑시콘, 한독 보시면 바이넥스 제가 기술적인 분석 뭐라고 했죠, 여러분들? 16,750원 매물대 돌파하면 단기 급등 나온다. 노란색 박스 구간에서 눌림목 공략하셔라. 실제로 제가 차트 사진 올리면서 여기 안에서 물량 모아가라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종목에 대한 이슈 또한 설명을 드리죠. 바이넥스 주가 어떻게 됐을까, 여러분들? 제가 종목 공유했을 때가 정확히 이 시점이었고요. 이 거래일 연속해서 눌림목에 나오면서 박스권 안에 들어왔죠. 그리고 매수하니까 어때요? 지난주에 18% 급등, 오늘 10% 급등, 25%가 넘죠. 제가 얘기했던 차트 패턴 그냥 그대로 흘러갔죠. 16,750원 돌파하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단기 급등 나왔잖아요. 자, 그 다음 제가 또 공유했던 종목 중에 엑시콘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엑시콘도 종목에 대한 이슈 설명을 드리면서 21,650원 지켜주면 단기 반등 나올 거다. 정확히 설명드렸어요. 노란색 박스에서 분할 매수 하셔라. 마찬가지로 차트 올려드렸죠. 그리고 나서 엑시콘 보시면요. 제가 이제 화요일 날 공유를 했었고, 그 다음에 21,650원 잡을 수 있던 기회가 총 3번 있었죠. 그냥 여기에 걸어놓기만 했어도 오늘 몇 프로예요? 바로 수익이에요. 그냥 잡자마자 12%. 이렇게 우리는 저점을 공략을 해야 돼요. 저점을. 자, 그 다음 제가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릴게요. 한독. 자, 비만 당뇨 치료제 후발주자 예상한다. 저점 보시는 분들은 16,200원 보셔라. 정말 친절하게 차트에 또 한 번 선을 그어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한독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16,200원대 정확하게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잡자마자 바로 급등. 그 다음에 오늘 또 한 번 10% 가까이 급등. 제가 여기 올리는 관종들은요, 다 공통점이 있어요. 저는 비싼 자리에서 안 줍니다, 여러분들. 여기 지금 내용 보면 있는데요. 제가 장중에 올리는 관종들은 급하게 매매할 필요가 없다. 제가 직접 분석하고 체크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하고 있습니다. 못 잡는 거 올리는 거 아니고요. 이 종목 저 종목 10개 뿌린 다음에 한두 개 맞춘 거로 자랑하는 거 아닙니다. 종목을 추천할 때 전부 다 근거가 있어요. 근거가. 얘가 왜 올라가는지 근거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걸 우리가 보고 차트상의 관점을 보고 여러분들이 주식하시는 기본적인 실력을 키우셔야죠. 자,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어렵지 않으니까 간략하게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 댓글 버튼 한번 눌러 보시겠어요? 그러면 이제 파란 색깔 소통방 주소 링크가 있습니다. 이거 클릭을 해보시면요, 아마 뭐 인터넷으로 열겠습니까? 뭐 이런 게 나올 건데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요, 이제 이런 게 나올 거예요. 김프로의 유튜브 소통방. 그러면 다른 거 필요 없이 여러분들 이 파란 색깔의 조인 채널 있죠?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냥. 그리고 까먹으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제 연락처 4868-3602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저한테 문자 들어온 거 확인하고 나서 한 분 한 분 승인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도 보시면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고 계시고 제가 저녁에 확인을 한 다음에 한 분 한 분 받을 거예요. 이렇게 조금 복잡한 절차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아까 설명을 한번 드렸어요. 자, 소통방 인원이 지금보다 더 늘어나면 소형주 종목들 매매하는데 당연히 수급도 튈 수 있고, 또 제가 이데일리 프리미엄 컨텐츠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유료 기사를 공유를 할 거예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여기저기 퍼지면서 이 내용들이 제가 소통방을 운영을 못할 수도 있는 거고 피해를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저는 좋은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 저는 김프로님 영상 보고 마음에 들어서 신청했어요. 많은 도움 받아갈래요. 기본적인 인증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여러분이랑 저랑 기본적인 신뢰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뭐 유튜브 댓글 남기신 다음에 까먹지 마시고 오늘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꼭 입장이라고 남기시고 입장 신청해 주셔야 되고요. 이제 우리 기술은 저도 만약에 내일 하루 정도 눌림목이 나오면은 소통방에 제가 단기 종목이라고 해서 관종으로 올리긴 할 거예요. 근데 이게 내일 만약에 눌림목이 안 나오고 그냥 주가가 빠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빠지는 경우. 자, 그렇게 되면 이 기준봉 캔들의 종가를 못 버티기 때문에 어떻게 봐야 돼요? 중심부 시가 라인 봐야죠. 사실 시가까지 빠지게 되면은 이거는 단기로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장기전을 준비를 해야 되는 차트고, 중심부까지는 눌릴만 해요. 뭐 이렇게 한 번, 두 번 눌리면서 중심가 버티고 다시 올라오고 또 살짝 밀렸다가 올라오면서 천천히 올라가는, 자, 이런 식의 패턴은요, 제가 아까 얘기했던 악성 물량을 소화를 할 때 이런 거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한마디로 올려서 물량을 소화를 하느냐 아니면 횡보를 시키면서 소화를 하느냐, 그 차이인데요. 일단 이번 나토 정상회담 일정이 7월 10일이고 체코 원전 수주가 7월 중순이죠. 그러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볼 땐 옆으로 오랫동안 횡보를 하면서 가기보다는 단기적으로 치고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이 방향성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거나 실시간으로 공유할 내용들은 소통방에 올려드릴 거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앞으로 한두 개 정도의 재료가 단기적으로 나오는 만큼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크지만 전고점을 어떻게 넘기냐에 따라서 밀릴 수도 있고 아니면 바로 돌파가 나올 수도 있다. 딱 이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내용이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 하나만 설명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주식하시는 분들이면 모를 수가 없는 한미반도체 종목의 차트 한번 보시면요. 작년 3월에 찍었던 저점 대비해서 최근에 찍은 이 고점, 저점 대비 수익률이 무려 1200%가 넘어갑니다. 자, 그야말로 진짜 엄청난 대박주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최근에 주식을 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작년에 하신 분들, 아니면 더 옛날부터 하신 분들 모두 공통적으로 아, 내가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에 대한 정보를 좀 먼저 알았고 바닥에서 미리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바닥 자리에서 미리 못 들어간 걸 굉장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지금 이 내용을 왜 말씀드리냐면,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한미반도체라는 이 종목에 대한 정보를 작년 5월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바닥에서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되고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추세가 살아나는 타이밍, 이 타이밍을 제가 정확히 알려드렸거든요. 자, 말로만 떠들면 전혀 의미가 없으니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세력주TV 채널에 오셔가지고 한미반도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작년 5월부터 제가 찍었었던 종목이었고 이번 연도까지도 꾸준하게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단순하게 그냥 영상만 확인을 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을 전부 다 잡아드려요. 자, 제가 실제로 장중에 매수 타점을 잡아서 문자를 보냈던 전송 내역입니다. 자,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발송 일자, 날짜를 잘 보시면 2월 2일 12시 30분에 제가 보냈던 내용이고요. 매수가 6만원 이하, 그 다음 간단하게 비중 적혀 있고요. 추천 내용까지 싹 다 넣어놨죠, 제가. 자, 발신번호 보시면 제가 쓰고 있는 개인 연락처 010-4868-3602 번호 동일하고요. 이때 우리 480분 정도 되는 구독자분들께서 문자 받아 가셨습니다. 자, 2월 2일에 제가 왜 문자를 드렸냐면, 자, 이번 연도 2월 2일이면 여러분들 이때거든요. 요날. 자, 지금 이 화살표 캔들 아래 나와 있는 노란 색깔, 그 다음에 연두 색깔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자, 정확하게 2월 2일 금요일 날짜에 6만원 이하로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고 세력들의 타점까지 나왔어요. 자, 이 세력들의 매수 신호는 제가 별도로 연구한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한미반도체의 주가가 올라가기 전부터 나왔었고 중간중간에 매집 신호가 계속 떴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엄청난 폭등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종목이 언제까지고 영원히 계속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어느 정도 주가 상승이 다 나오고 나면요, 세력들의 매도 신호가 나옵니다. 이때 제가 정확하게 매도 타이밍도 잡아드려요. 자, 실제로 이거는 제가 최근에 보냈던 문자입니다. 자, 장중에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렸고요. 자, 내용 한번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매도가는 18만원 부근 정리라고 말씀드렸고 3배 이상 오버슈팅이 나왔으니까 안전하게 매도 타점 잡고 다시 한번 눌림목을 보겠다. 조정 이후에 추가 상승이 나올 거다. 자, 6월 13일 최근이죠, 여러분들. 11시 52분에 보냈던 내용이었고 발신번호는 마찬가지로 제가 쓰고 있는 개인 번호입니다. 이때 우리 540분이나 되는 구독자분들, 한미반도체 주주분들이 문자를 받아가셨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종목에 대한 영상 찍어드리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을 전부 다 보내드립니다. 참고로 지금 보시는 화면도요, 뭐 포토샵이나 조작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여기 오른쪽 보시면은 문자 받아라고 깜빡거리죠. 실제로 네이버에 검색기로 나옵니다. 그리고 화면 왼쪽에는 제 이름, 제가 유튜브에선 김프로지만 문자바다 사이트에 가입을 하려면 실명이 있어야 되고 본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겐 제가 떳떳하게 오픈하면서 방송을 합니다. 그러니까 괜히 뭐 조작한 거 아니야? 뭐 사진 포토샵 아니야? 이런 의심은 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런 내용을 왜 말씀드리냐면, 이번에 한미반도체를 제가 반년 넘게 끌고 갔었는데 이번에 매도를 했잖아요. 이제 2분기 실적이 곧 옵니다. 실적 시즌에 맞춰서 바닥에서 매집하기 좋은 종목 제가 추천을 좀 드릴 거예요. 기본적으로 저는요, 여러분들 이미 주가가 올라가 있을 때 여기 안에서 20%, 30% 수익 보자고 매수 절대 안 합니다. 항상 올라가기 전부터 재료에 대한 내용 분석하고 이전에 세력들의 매집이 됐는지 안 됐는지 분석을 하고 수급, 거래량이 들어오는 이 타이밍에만 들어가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내가 중장기로 들고 갔을 때 500%, 600%의 수익이 나오는 거예요. 자, 지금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4868-3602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기본적으로 받으실 수 있는 이 매집주 서비스 제가 무료 문자 드릴 거예요. 대신에 한 가지만 약속을 해주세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 버튼 한번 누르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누르는 거 1분도 안 걸립니다. 이거 하고 저한테 1번이라고 문자 남기는데 총 걸리는 시간 한 2분 3분밖에 안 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2분 3분의 시간만 투자를 하시면 속는 셈 치고 보내는 문자 한 통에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유튜브 채널에 오시면요, 한미반도체 종목 말고도요, 제가 바닥에서 올라가는 종목들 정말 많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영상들을 다 지나고 나서 보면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결국에는 앞으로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바닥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고 이제 앞으로 나올 실적 시즌에 맞춰서 최소한 200%, 300% 이상의 수익 나는 종목, 저점에서 매집이 가능한 종목들 제가 무료 추천드릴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4868-3602 번호로 숫자 1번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종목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립니다. 특히나 지금까지 내가 주식 투자를 정말 오랫동안 했지만 내 계좌에 진짜 이 플러스로 바뀌면서 큰 수익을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맨날 주식을 할 때마다 항상 마이너스 손해만 봤다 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께서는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뭐 100만원, 200만원, 300만원, 1000만원 안 사도 됩니다. 딱 한 주만 사보시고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속는 셈 치고 한번 봐보세요. 당장 하루 이틀 뒤에 폭등은 안 나오더라도 지금 보시는 한미반도체와 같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들, 최소한 2개월, 3개월 들고 가는 스윙 종목들, 이런 걸로만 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연락을 주세요. 그리고 요즘에는 여러분들 문자 보내는 거 무료잖아요. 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실제로 저한테도 속는 셈 치고 그냥 1번 문자 남기시고 받아가신 구독자분들 정말 많아요. 근데 이분들께서 최근에 저한테 공통적으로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한미반도체 이번에 제가 정리했잖아요. 매도 신호 나와가지고 그 다음 종목 언제 나오냐고, 다음 종목 꼭 받고 싶다, 이런 문자 계속 저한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주식하면서 아 진짜 피해만 보고 뭐 하나 제대로 해본 적이 없다, 속 시원한 수익 한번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하시는 분들 있죠. 저한테 문자 한번 보내시고요. 여러분들의 계좌가 어떻게 바뀌는지 직접 눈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아, 그리고 저는 참고로 여러분들 뭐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그냥 문자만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 좋아요 버튼은 까먹지 마시고 무조건 눌러주셔야 돼요. 아시겠죠?